형 무섭지 않으세요? 그래도 그 형이 뭐라 그런지 알아? 나도 무서워. 검은 연기 때문에 발끝도 안 보일 때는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
안녕하십니까. 충북 안전체험관에서 근무하고 소방홍보 유튜브 채널 소방관 삼촌을 운영하고 있는 소방교 나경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충북소방본부 일일구 특수구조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교 최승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충북안전체험관에서 체험운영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안전체험관 방문해주시는 체험객분들을 대상으로 안전교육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특수구조단에서 구조대원 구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현장직입니다. 출동이 있으면 출동 나가는 게 이제 일 번이고요. 그 이외에도 행정 업무라던가 장비 관리라던가 아니면 점검이라던가 그때그때 이제 유동적으로 훈련이라던가 그런 일과표에 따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 같은 경우에는 본부 직할구조대예요. 저희는 그 소방관서에 딸린 구조대가 아니라 본부 안에 속해 있는 직할구조대여서 출동 범위가 뭐 한 개 시라던가 그게 아니라 충청북도 전체로 출동을 나가기 때문에 대형 재난이라던가 특수재난이라던가 이슈가 큰 그런 재난에 대응하고 있어서 출동 주기가 그렇게 잦은 건 아니고요. 일선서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도 열 건, 많게는 열다섯 건, 스무 건 이렇게도 많이 나갑니다. 뭐 도시랑 지방의 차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저희 충청북도 안에서도 청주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구가 많다 보니까 출동이 그렇게 많고 더 지방으로 들어가면 출동이 좀 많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출동이 적은 부서에서 근무를 하고 군단이라서 인원도 적고 출동도 적으면은 행정 업무를 보시는 분이든 출동 부서에 계시는 분이든 업무 부담이 조금 적은 편이죠. 소방이라고 하면은 이제 불 끄는 이미지가 굉장히 커서 화재 출동을 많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이제 신변 확인이라던가 아니면 뭐 자살과 관련된 그런 출동들을 가장 많이 나가는 편이고요. 구급대원분들이 아무래도 좀 고생을 많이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년 통계 연보라는 자료가 있는데 그 자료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오백만 건 정도의 출동을 저희가 전체 전국적으로 이제 일 년 동안 나갔는데 그 중에서 약 삼백만 건 정도를 구급대원들이 다 출동을 나가고 있습니다. 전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신변 확인이라던가 뭐 문 개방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목매다는 분들이나 아니면 차에서 번개탄을 피우고 자살을 시도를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그런 현장이 제일 많았던 것 같고요. 딱 마주쳤을 때는 뭔가 큰 충격을 받는다기보다 아예 이제 사후강직이 오거나 저희가 판단하기에 사망이라는 그런 판단이 들면 어쩔 수 없지만 아직 시도하신 지 얼마 안 됐다거나 좀 가능성이 있다면은 얼른 이제 구조에 임해야 되는 긴박한 상황이 항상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출동이라기보다 관련 출동 이렇게 좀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정말 돌아가신 분들뿐만 아니라 좀 잘 시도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저희가 대치를 해서 그분들을 어떻게 구조할 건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자살을 하시고 나서 현장에서 바로 발견되는 분도 있지만 좀 시간이 오래 지나서 발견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런 거를 수습하는 거에 있어서 안 좋은 기억들이 있기는 하죠. 네. 그리고 보통 일반인들이라면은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한 상황들이거든요. 사실은 저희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현장들을 좀 일상적으로 마주해야 되는 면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멘탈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살짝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 최승권 반장 같은 경우에는 뭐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좀 제가 되게 존경하는 직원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좀 감성적이거든요. 덩치와 맞지 않게. 그런 현장 같은 거를 보고 오면은 트라우마도 있고, 제일 많은 거는 사실 출동 나갔던 현장을 저희가 계속해서 지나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거든요. 그런 충격적인 사고가 벌어진 현장을 또 다시 방문하거나 아니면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그 현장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다는 게 떠오르는 것 자체도 트라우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포함해서 이제 사회적인 어떤 커다란 재난에 관련된 이슈들이 있을 때 그와 비슷한 환경에 놓이는 게 저는 좀 많이 불안하더라고요. 길을 걷다가 갑자기 자동차가 나를 향해서 막 돌진할 것 같다던가, 이제 잠을 자려고 딱 누워있는데 이제 건물이 무너져서 내가 깔려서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막 들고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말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어떻게 좀 도움을 받아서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이런 거를 겪었던 사람으로서 조직적으로도 많이 어, 치료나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빨리 해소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근무를 하는 게 또 옆에 있는 동료들을 위해서 더 좋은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뎌지는 것 같아요. 자꾸 그런 상황을 마주하다 보면은 되게 좀 무덤덤해지고, 그 말씀하셨듯이 일상에서도 뭐 사고 같은 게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사고가 날 것 같다, 이런 부분 조심해야겠다라는 그런 경각심은 좀 생기는데요. 그게 자꾸 생각이 난다거나 뭐 저를 괴롭힌다거나 이런 경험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오송 지하차도 침수사고 때 나경진 반장이랑 같이 같은 팀으로 근무하면서 그 현장에 출동했었는데요. 저희도 그런 현장은 너무 처음 겪는 현장이어서 마주하자마자 좀 당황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최승권 반장 같은 경우에는 화재 진압대원에서 이제 구조대가 온 지 얼마 안 된 상황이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충주에서 홍수가 났을 때 또 그 수해 현장에서 활동했던 경험이 있어서 비슷한 수해 현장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나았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사실 수해라는 같은 재난이지만은 이제 현장은 현장 상황마다 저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작전을 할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 당시로서는 이제 구조대에서 좀 중간적인 위치를 맡고 있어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현장에 계신 분들을 잘 구조하고 그리고 우리 같이 있는 직원들이 또 안전하게 현장 활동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저희 지역에 있었던 이제 음주운전 교통사고가 있었는데요. 보통 저희가 나가는 교통사고는 이제 고속도로라던가 아니면은 도로 한복판에서 발생을 해서 사고가 났을 때 주변에 막 사람들이 많은 경우가 잘 없었습니다. 근데 그때 발생한 교통사고는 번화가 근처에서 음주운전 교통사고가 발생을 했는데 산책을 하시던 분이 이제 차량에 치여서 현장에서 사망을 하셨고, 그리고 그 음주운전 차량을 운전하시던 분도 어 현장에서 사망을 하셨던 사고였는데, 그때 현장이 조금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뭐 길을 갔다가 차가 나를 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된 사건도 또 그 사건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겪을 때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그런 압박감이 살짝 있습니다. 나는 소방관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지켜봐도 주눅들지 않고 내가 해야 하는 임무를 완벽하게 확실하게 수행해야 하는데, 제가 또 그런 상황이 또 처음이라서 그렇게 좀 긴장하고 그랬을 수도 있는데요. 또 그 당시에 또 제 선임이었던 또 다른 반장님이 뭐 정신 차려라 이렇게 막 소리쳐주고 해서 또 현장에 또 집중할 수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 저는 또 그 사고가 발생한 지점을 또 자주 또 지나가는 그런 지점이었어서 그래서 그 사건이 조금 안 잊혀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도내에서 동료 소방관이 직접적으로 아는 분은 아닌데 순직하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거나 그런 경우도 좀 몇 건 있었던 것 같고요. 그 수습도 저희가 이제 했었고, 그래서 이제 딱 건지고 보니까 저희 직원이었던 거죠. 그런 경우도 있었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충주에서 있었던 그 홍수 사건 때 이제 출동 중이던 저희 직원이 유실된 도로를 이제 확인하던 중에 이제 도로가 내려앉으면서 그렇게 같이 어 그렇게 됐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현장 소방관으로서 어쩔 수 없다고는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소방관 순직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그런 거에 관심을 기울이고 소방관들이 그런 것들에 좀 보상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법률적으로도 제도화가 되면서 지금은 완전히 백 퍼센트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과거에 저희 선배님들 생각을 하면은 저희는 지금은 그래도 어, 행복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제가 그 소방가 중에 헌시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이제 그 노래 내용이 우리 선배들이 흘린 피땀 때문에 우리의 명예가 있다, 우리도 거기에 빛을 바리지 않게 노력하자라는 내용인데, 정말 그 내용대로인 것 같아요. 네.
허리 부상은 다 기본적으로 갖고 있고요. 제 주변에는 난청이나 이런 것도 있는 직원도 있고, 암이라던가 그런 게 발병한 직원들도 있고, 관절은 거의 다 안 좋은 것 같고, 기본적으로는 다 그렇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laughs> 기본적으로 저도 이제 공상자이고, 부상은 사실 이 소방관이라는 직업이랑은 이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금 더 내 안전을 위해서 조심하고, 막상 또 현장이란 데를 가보면은 되게 급박하고, 그 당시로서는 제가 정말 어? 내가 정말 안에 있는 사람 살리려면 더 빨리 해야 된다 이런 생각에 딱 사로잡혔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불을 또 빨리 진압해야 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어, 현장에서 그렇게 몸이 먼저 나가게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좀 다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상제도가 소방관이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보험을 통해서 다 물어주게 돼 있습니다. 소방관의 귀책이 아니라 뭐 다른 부분에서 발생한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책임이 있는 사람한테 물리기 마련인데, 만약에 그게 불분명하다, 그런 경우에 애매하다 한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 저희가 이제 보상, 소방에서 보상을 해줄 수 있도록 예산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제 법 얘기를 조금 해야 되는 게 소방기본법에 강제처분에 관한 법이 있거든요. 화재가 번질 우려가 있는 건물이나 토지 등에 대해서 소방관은 강제처분할 수 있다, 이렇게 법으로 권한이 주어진 거고요. 그리고 이런 강제처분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사람은 보상에 관한 신청을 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딱 소방기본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방관은 이 소방기본법을 가지고 화재 현장에서 인명을 구조하고 이런 파괴 업무를 이제 믿고서 할 수가 있는 거고, 그걸로 인해 손실을 보신 분들은 사실 이제 소방기본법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들어놓으신 보험이라던가 이런 것들의 도움도 받고, 좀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소방서에 이제 실책을 과하게 무리하게 요구하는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소방 헬기가 출동을 해서 그 바람 때문에 불이 번져서 우리가 더 피해를 많이 봤다라거나 그런 식으로 좀 무리하게 요구를 하는 거는 좀 자제해야겠지만, 어, 소방 활동을 할 때 이런 피해 받는 거에 대해서 내가 보상을 정당하게 받을 수 있구나, 그리고 소방관들은 어, 이런 것들을 법으로 우리의 권한으로 주어진 거니까 현장에서 좀 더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좀 얘기를 하면은 그런 사례가 아예 없던 건 아닙니다. 그런 피해 사례를 이제 개인이 물어주는 경우가 있다, 뭐 이런 기사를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 기사를 접하고 그런 것들이 없어지고 조직에서 좀 이걸 소방관의 활동을 좀 확실하게 보장해 주면은 현장 활동하는 소방관들이 조직을 믿고 더 적극적으로 과감하게 열심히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장비 같은 경우에는 소방조직 안에는 장비 보유 기준이 있습니다. 그거에 맞게끔 제대로 다 정상 지급은 되는데, 단지 저희가 그 장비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출동 수준이, 그러니까 출동이 많다 보니까 뭐 방화복이라던가 뭐 장갑이라던가 한번 출동을 갔다 오고 나면은 빨고 또 스페어로 준비를 해서 다음 출동에 대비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여유 수량만큼의 이제 충분한 장비가 보급될 수는 없고요. 예산적인 한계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영화 소방관에서도 나온 장면인데, 뭐 장갑이 없어서 목장갑을 끼고 그 예산을 좀 늘려달라고 이런 장면들이 영화에서도 표현이 됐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많이 개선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장비를 사서 이렇게 해본 경험은 잘 없었던 것 같거든요. 어, 정말 뭐 소방관이 정말 이제 사비로 사서 이렇게 쓴다라는 거는 진짜 옛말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 개인적으로 혹은 뭐 우리 팀에서 공유하는 전술에 맞는 장비가 필요하다 하면은 그런 장비가 부서에 보급되지 않았다면 그런 경우에 한해서만 개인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부서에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장비가 보급은 되는데요. 그런 것들은 출동 장비로 쓸 수 있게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걸 저희가 개인적으로 훈련하는 날이나 사적으로 이렇게 이용할 수는 없는 거다 보니까 필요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구매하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구매를 해서 따로 제 개인 장비 가지고 훈련을 다니고 그런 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저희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얘기하는 거를 만약에 예전에 근무하시던 선배님들, 지금 또 소방조직의 선배님들 많이 계신데 들으시면은 복에 겨웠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예, 지금은 정말 많이 개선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참새, 참새 좀 잡아달라, 아니면 베란다 에어컨 실외기에 비둘기가 알을 깠다, 어떻게 해달라는 건지. 상황실에도 처음에 신고 접수를 받고 저희를 출동, 그런 걸로는 저희가 출동을 나갈 수가 없거든요. 명백하게 거절 사유에 해당이 되는데 통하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무가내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 보면은 상황실에서도 처치 곤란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령을 내리고 저희한테 죄송하지만 잘 가서 처리 좀 해달라. 저희가 이제 가서 막상 또 도와주고 나면 보람도 있는 것 같고, 대신에 그런 출동 때문에 정작 중요한 출동을 못 나갈 때가 많거든요. 큰 화재라던가 어떤 진짜 인명에 피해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 출동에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물 출동이 되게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습니다. 복도에 악어가 있다라고 해서 <laughs> 출동을 했는데 막상 가보면 악어는 아니지만 엄청 큰 이제 도마뱀이 있었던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옆집에 있는 토끼가 <laughs> 우리 집 밭에 와서 시금치를 뜯어먹고 있는데 이거를 좀 와서 잡아달라, 뭐 이런 출동 신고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아까 우리 최승권 반장이 얘기한 것처럼 그런 비긴급적인 신고를 줄여야 긴급하고 위험한 출동이 발생했을 때 소방관들이 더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비긴급 출동으로 인한 피로도를 줄여야 출동 나간 대원들의 컨디션을 고려했을 때 훨씬 현장에서 안정적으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비긴급한 출동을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인데, 동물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인명과 재산에 피해를 줄 수 있는 뭐 멧돼지라던가 사나운 들개라던가 이런 경우에 신고를 하게 되어 있고, 그 외에 이제 크게 인명에 관련이 없는 고양이라던가 그런 거는 이제 소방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백십 번에 전화를 하셔서 이런 문의를 하시는 게 옳다, 요거까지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긴급 출동이라고 하는 게 단순 동물 출동에만 한하는 게 아니고, 구급대원분들의 얘기를 빌어서 얘기하자면 구급차를 택시처럼 이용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경우에 분명 신고하신 분은 아파서 병원을 가고 싶어서 구급차를 오라고 하는데 왜 안 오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구급차의 목적은 응급 환자를 이송하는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단순 복통이라던가 뭐 감기라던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직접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비긴급 출동을 좀 줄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엊그저께 마지막 근무였는데 그때 출동했던 게 신변 확인 출동건이었습니다. 안에 사시는 어르신께서 연락이 안 돼서 요양보호사가 방문했다가 인기척이 없으니까 시건 개방이 좀 필요할 것 같다 해서 신변을 확인해달라는 요청하에 직상층에서 로프 타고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잘 계신지 이제 확인을 했고요. 진입하는 방법 중에 뭐 개방하거나 강제 개방하거나 이런 방법도 있는데 최대한 재산 피해가 안 가게끔 하는 방법을 고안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직상층에 사람이 거주하고 있다면 좀 양해를 구하고 그런 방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체험관에서 체험을 예약하고 오시는 체험객분들 대상으로 이제 교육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스케줄에 맞춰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 그 외 시간에는 내부적으로 일하는 이제 행정 업무들을 주로 보고 있는데요. 통계 업무를 좀 맡고 있어서 체험하시는 체험객분들 인원을 이제 좀 파악을 하고 어떤 교육을 좀 해야 안전에 관련된 것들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저희가 지금 맡고 있는 화재나 지진, 생활안전에 있어서 새로운 이슈 같은 것들이 있을 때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교육 내용에 업데이트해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생생한 안전 교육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런 업무를 좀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일 년에 한 육만 명 넘는 분들이 방문을 해주셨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례긴 한데 이제 어떤 모텔에 화재가 났는데 일곱 명이 사망하시는 그런 사례를 봤을 때 숙박업소에 화재가 나면 그 숙박업소 호실마다 완강기가 있습니다. 근데 완강기를 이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실 뿐만 아니라 만약에 있는 걸 안다고 하셔도 제대로 정말 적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면은 망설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안전체험관이라는 시설을 좀 많은 분들한테 홍보하고 많은 분들이 방문해줬으면, 지금도 많이 방문해 주시지만 더 많이 방문해 주셔서 이런 안전과 관련된 정보들 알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행안부 예하로는 이제 여덟 개 안전체험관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 외에도 시나 도에서 이제 민간에서 운영하는 안전체험관도 있어서 어느 방향으로든 이렇게 안전체험관 방문하셔서 안전교육을 받으면 어떻게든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에피소드가 있는데 와이프가 제가 와이프한테 전화하는 거를 별로 안 <laughs> 좋아합니다. 아, 왜 그러냐면 평소에 이제 메신저로 연락을 워낙 많이 하고 만나서 뭐 얘기하면 되니까, 퇴근하고 이제 집에서 얘기를 하면 되니까 통화하는 일이 자주 없는데 전화기에 전화가 와서 딱 봤는데 내 이름이 찍혀 있다 그러면은 무슨 사고가 났나? 이런 걱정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같은 직군에 있고 같은 업무를 좀 공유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서로 이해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위험한 현장에서 일한다는 걸 아니까 걱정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더 잘 아니까 저는 음, 존경해 주는 것 같아요. 멋있어 하고 그냥 오히려 이제 응원해 주는, 사실 일반인들이 그런 현장을 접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얼마나 거친 현장에서 일하는지 감이 잘 안 잡히다 보니까 그냥 막연하게 걱정보다는 좀 응원이 좀 앞서는 것 같습니다. 어, 믿음직스럽다? <laughs>
저는 이제 장교 출신인데 저희 아버지도 이제 장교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군대를 그만두고 사회생활을 하다가 이제 소방을 준비한다고 딱 얘기를 했을 때 어머니는 반대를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그리고 반대를 하실 것 같았고, 그래도 내가 소방관 준비한다고 하면 아버지는 뭐 응원해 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아버지도 소방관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결국에는 자식이 이기는 부모 없다고 아들이 이제 소방관 근무를 좀 하고 있는데 항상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또 이게 현장에서는 아, 엄마 아빠가 걱정하니까 나서지 말아야지라고가 안 되거든요, 사실. 그래도 항상 이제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잠 못 자는 거, 어떻게 보면 패턴이 계속 바뀌니까 만성 피로도 좀 심해지고 불면증도 좀 생기는 것 같고, 그 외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뎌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큰 부담으로 다가오진 않았는데 이틀로 해결이 안 돼서 근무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종종 생기다 보니까, 왜냐하면 비번일이라고 저희가 마냥 쉬는 게 아니라 근무 때 못하는 훈련을 그때 채우거나 아니면 부족한 체력 훈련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다 이렇게 비번 때 하기 때문에 마냥 백 퍼센트 회복을 다 하고 근무에 들어가는 경우도 없는 것 같아요. 잠?
잠에 대한 거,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안전체험관에서 근무를 해서 뭐 출동부서랑 조금 떨어져 있기는 한데요. 근무할 때를 생각해 보면은 아무래도 좀 사실은 출동을 나가면서 항상 대형사고, 항상 인명구조가 필요하고 항상 화재 진압이 필요하고 그런 현장만 나가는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그런 비긴급한 출동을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음주하신 분들의 난동이라던가 아니면 음주를 하고 친구를 잃어버렸다던가 이런 거를 나가서 현장 활동을 하고 있을 때 그것도 어떻게 보면 국민분들을 도와주는 일이라고 생각은 하지만서도 아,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가 돼야 되고, 그리고 상황실 선에서도 이런 것들이 좀 컨트롤이 돼서 정말 위급한 상황에만 투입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이고 쌓이다가 정작 중요한 출동에 이제 컨디션 관리가 안 되거나 이러면은 그런 출동들을 원망하는 경우도 생기게 되는데요. 근데 요거는 이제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택했고, 그리고 지금의 상황이 큰 것이든 적은 것이든 국민분들에 응하는 것이 저희의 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의식이 계속해서 개선되면서 그런 상황들이 점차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제 뭐 직업군인으로서도 근무를 했지만 아무래도 현장 활동에서 정말 서로 다치는 것도 보고 서로 위험한 현장에서 등을 맞대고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직업적인 그 아, 낭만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정말 이 사람도 나를 믿고 이 현장에 있고 나도 저 사람을 믿고 이 현장에서 서로를 믿고 활동하는 그런 낭만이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그런 거를 다 배제하고 정말 크게 다치신 분들을 구조해서 안전하게 병원으로 이송을 성공했을 때 그때 느끼는 업무적인 성취감, 만족감이 정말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그래서 내가 소방관으로서 업무가 아무리 힘들고 그래도 소방관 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출동 하나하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 침수사고 같은 경우 혹은 뭐 화재, 교통사고 이런 데서 고인이 되신 분들을 유족의 품으로 온전하게 모셔오는 일이나 급박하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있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고 같이 안전하게 구조해냈을 때 밀려오는 그 뭔가 가슴 뜨거운 그런 감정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또 멈출 수가 없는 것 같고요. 가장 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사람으로서 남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일상적이 되다 보니까 이런 구조 현장에 나가서 그런 활동을 하는 것들이 일상적이 되다 보니까 사람을 도와줬다는 그 기쁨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내가 적절하게 도움을 줬다. 그리고 그런 게 또 저희 조직 같은 경우에는 생명과 직결된, 안전과 직결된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데서 오는 성취감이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도와드린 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소방서가 있으니까 오셔서 내가 언제 어떤 사고를 당했는데 도움을 받았다, 너무 고맙다, 이렇게 뭐 선물을 막 던져주시고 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고마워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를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굳이 말하지 않으셔도 다 마음으로 느끼고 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고생했다 이렇게 잘 수습하고 나면은 이제 신고자나 요구조자들이 고생했다, 감사하다 이렇게 해주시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나 소방의 날이나 어떤 뭐 기념일에 항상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문 앞에 뭘 놔두고 가세요. 저 입, 입직 이후로 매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평소에 국민들이 어떻게 소방을 생각해주고 계신지 느껴지는 그런 에피소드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지금 뭐 안전 교육을 하는 그런 입장이어서 그런 걸지도 모르지만, 그런 어떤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뭐 화재가 발생한다거나 아니면 내 앞에서 심장마비가 오신 분이 발생했다거나 그럴 때 그런 분들을 도와주고 화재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뭐 직장에서든 아니면 학교에서든 배웠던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에 아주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서 어 정말 이걸 내가 알고 있을 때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면 정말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거를 좀 인지하셔서 잘 숙지하고 계시다가 정말 필요한 상황에 내가 자유롭게 꺼내서 쓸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그 현장에서는 그분이 이제 영웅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소방관들을 영웅이라고 얘기를 해주지만 사실은 현장에 도착하기 전까지 그 전에 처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는 심폐소생술, 소화기 사용법부터 완강기 사용법이라던가 나의 안전과 관련된 것들은 조금 잘 숙지를 하시고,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저희 안전체험관 방문하셔서 교육을 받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가 있는데요. 첫사랑 일일구 한번 말씀드리면, 아는가 첫사랑 일일구 그대여, 불처럼 타오르는 날에도 물처럼 풀 죽는 날에도 구원의 손길 향해 달려가는 우리들의 발걸음은 언제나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입직하면서 가슴 깊이 다짐했는데요. 이런 마음으로 국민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서 퇴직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훈련하고 근무하고 하면서 노력할 테니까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면 일일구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같이 하자. <laughs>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